안녕하세요. Korean Podcast 제작한 토픽 일 수준 기초 한국어 강좌 시리즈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한글 자모, 모음과 자음, 음절 결합 방법, 한국어 읽는 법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이 영상을 본 후 꾸준히 연습하면 모든 음절을 기억하고 기본적인 한국어 읽기를 할 수 있게 될 거예요. 자, 시작해 볼까요? 한글의 간단한 역사. 한글은 천사백사십삼 년에 세종대왕과 학자들에 의해 만들어진 한국의 문자입니다. 백성들이 쉽게 읽고 쓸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. 예전에는 한자를 사용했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이 배우기 어려웠습니다. 그러나 한글은 논리적이고 간단하며 과학적인 문자입니다. 한글의 기본 구조. 한글은 자음과 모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 글자들이 모여서 네모 모양의 음절 블록을 만듭니다. 예를 들어 한은 H 플러스 A 플러스 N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기본 자음과 모음. 한글 자모는 총 마흔 개로 이십일 개의 모음과 십구 개의 자음으로 나뉩니다. 지금부터는 자음과 모음으로 나뉜 한글 자모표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필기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을 잠시 멈추셔도 됩니다. 다음 강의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열 개의 단모음을 배워봅시다. 자, 이제 열한 개의 이중 모음을 배워봅시다. 모두 집중하세요. 자, 이제 열네 개의 기본 자음을 배워봅시다. 마지막으로 다섯 개의 쌍자음을 배워봅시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강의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.